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압승을 거뒀지만 아시안계 유권자들은 여전히 민주당과 오바마 대통령의 지지도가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시안 유권자는 히스패닉보다도 빠르게 성장하면서 정치권에서도 아시안 표심 잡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11월 중간선거에서 한인을 비롯한 아시안계의 선거 성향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전국 아시안 시민참여펀드가 아시안 아메리카 디시전 리서치 그룹에 의뢰한 조사 결과 아시안 유권자들의 대부분은 민주당을 지지하고 최저임금 인상 등을 대폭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시안 유권자 1,150명을 대상으로 캘리포니아, 버지니아, 텍사스주의 샘플 조사 결과 최대 관심사는 경제 32%, 교육 22%, 헬스케어 18%, 이민 13%로 나타났습니다. 정당은 민주당 성향이 강해 캘리포니아주는 민주당 70%, 공화당 30%로 나타났고 세계주의 평균 수치는 민주당이 66%를 보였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지지율은 58%로 갤럽 조사에서 나온 미국인들의 지지도 43%보다 크게 높았고 전국적인 공화당 상승세에 민주당 지지율은 2012년 73%에서 올해 66%를 나타냈습니다.
공화당이 전반적으로 우세한 그런 전국적 그런 정치 지형 속에서도 아시안계 커뮤니티가 전반적으로 민주당 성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민개혁이 아직도 커뮤니티 직접 와닿고 많은 이제 가정들에게 당장 이제 필요한 이제 그런 이슈로 계속 부각이 되고 있다. 이 두 가지 점이 이제 아시안 커뮤니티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버지니아주 상원의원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 마크 바그너가 한인과 아시안 밀집 지역에서의 표심으로 당선되면서 정치권에서 아시안 표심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라티노, 흑인, 백인, 아시안 중에서 아시안 그룹이 지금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0년부터 2010년까지 70% 이상 성장 비율을 보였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강력한 casting vote 그런 영향을 가진 그룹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에서 아시안 유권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전략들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아시안 단체들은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연방 상하원의 이민개혁 요구와 대통령에게는 이민개혁 행정명령의 구체적 방안 마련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아시안 유권자들은 2016년 차기 대선 후보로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했고 오바마 케어의 경우 민주당 지지 유권자 73%가 긍정적이라고 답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